오늘 들여다볼 앵커의 눈 첫 번째 소식은 여태 못 마신 술 링거로 주입할 각이다. 네, 이건 우리 피디님의 고견인 것 같은데요. 네, 기사를 자세히 보시죠. 거리두기 완화에 주류업계의 연말 특수 기대감 커지고 있습니다. 정부가 다음 달 초에 위드코로나 시대 진입을 앞두고 사회적 거리두기 방침을 사 단계로 유지는 하되 사적 모임에 대한 인원을 확대하고 주류 취급점에 대한 영업시간 제한을 완화시키는 등, 자, 그러면 이 주류 업계의 실적이 연말 들어서 더 나아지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 이 기사의 핵심입니다. 주가도 같이 오를 기대감이 크겠죠. 연말 유흥시장 특수 기대, 사실 이 분기 실적이 소폭 감소뿐만 아니라 삼 분기에도 부진이 예상됩니다. 작년과 대비해서도 이, 삼 분기의 실적은 기대 못 미치는 수준이고요. 하지만 주류업계가 이번 연말은 좀 다르지 않을까. 연말 매출 뒷받침된다면 전사 매출 큰 폭의 성장이 예상된다. 어떠세요, 여러분? 주류, 그동안 가정 내에서 마신 술에 외부에서 마시는 술까지 더 확대가 돼 연말 특수를 기대할 수 있을 것이다. 뭐 하이트진로 등등과 같은 주가 흐름도 짚어볼게요. 아, 다음 앵커의 눈 이어가겠습니다. 논란이 있었지만 검색, 쇼핑은 오늘도 아이엔지 중이었다. 그렇습니다. 네이버 카카오 참 곤욕을 치렀지만 실적은 끄떡 없었습니다. 네이버 카카오가 연이은 악재에도 불구하고 삼 분기에 호실적을 나타낼 것으로 보이는데요. 네이버는 뭐 직장 내 괴롭힘 문제도 있었고 카카오는 골목상권 침탈 등의 논란이 있었지만 대부분 사업에서 실적이 견고한 것으로 보였습니다. 특히나 역대급 실적도 예고한 상황입니다. 연말까지도 좋을 것으로 예상되고요. 네이버는 규제와 직접적인 관련이 있는 핀테크 부분에서도 매출의 흔들림은 거의 없는 것으로 파악이 되고 카카오의 규제 관련 악재는 남아있지만 실적 영향은 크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자, 최근에 십삼 일 이후에 카카오 네이버의 주가 반등 이뤄지고 있습니다. 최근 오 거래일 가운데 사 거래일이 오르고 있고요. 기관의 매수세도 네이버 카카오에 다시 들어오고 있는데 저점 찍은 걸까요? 앵커의 눈이었습니다.